볼게요. 음. 지금 정사영을 구하라는 건데, 점 A의 평면, 점, 점 A의, A래, 점, 이건 점이다, 점. B, G, 어, 뭐야, B, F, G, C, 여기네, 그치. 여기로의, 위로의 정사영이면 여기서 수직으로 쭉 내리면 되니까 바로 정사영은 점 B가 되겠네. 이해가 될까, 안 될까?
네.
음. 그럼 점 디에프의 평면, 그럼 여기 좀 지워놓고, 점, 아, 선분 디에프, 디에프 어딨어? 선분 D, 디에프, D, 아, 이거네.
네.
이것을 D H G C, D, 어디 있어? D H G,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그렇지.
네.
여기로의 정사영 구하라는데, 보면 어떻게 구하냐면은, 방법을 가르쳐주면은, 우선 제일 기본은 여기 붙어 있는 것들은 기준이 돼. 이 평면에 지금 붙어 있지?
네.
얘는 우선 수직으로 내려놨기 때문에 안 움직여도 된다고. 그러면 얘 끝점만 수직으로 쭉 내려주면 돼요. 그럼 이 점이 될 거 아니니? 그 다음에 둘에 연결시켜주면 바로 이게 정사영 선분이 되어버린다고요. 이해되니?
예.
얘만 수직으로 이렇게 쭉 내려주면은 F는 G가 될 것이고 D는 그대로 D가, D니까 이거 쭉 내리면 이게 다 연결되는 거 직선이 되겠지. 그래서 얘는 선분 뭐가 된다고? 디지가 되겠지. 됐어.
네.
그 다음에 선분 비에프의 평면 이에프지에이치, 이에프지에이치 여기로 물었네. 이건 특수한 경우가 나왔네. 여기다. 그러면 얘는 고정돼 붙어 있어. B를 수직으로 내리니까 뭐가 돼? F가 돼버리네. 그래서 선분 비에프를 여기 정사영 쏘면은 뭐가 된다는 거야? 바로 점 F가 돼버린다는 거야. 이해되지? 다음 삼각형 디이에프, 이거 디이에프 그려져 있네. 이에프지에이치, 이에프지에이치 여기로의 정사영을 구하라는데 이 점과 이 점은 지금 정사영이 돼 있어요. 이해가 될까 안 될까?
됩니다.
이 점만 정사영 시켜주면은 이렇게 세 개를 연결시켜주면 바로 이 삼각형이 뭐가 된다고? 바로 정사영이 된다고. 그래서 삼각형 이에프, 이에프에이치가 된다. 이해 안 돼?
됩니다.
이제부터 숫자가 나오죠. 이제 지금 이 앞에 문제는 정사영을 어떻게 도형에서 나타내는지 물어본 거고 이제 숫자를 해주는 거야. 정사영을 A B 선분 에이비 각 세타를 세타라고 할 때 구해보자. 어, 정사영은 우리 여기서 A B 는 에이비에다가 코사인 세타 한 거예요. 이해돼 안 돼요?
네.
됐지?
네.
얘가 지금 사 루트 이고 에이비는 모르고 코사인 사십오 도니까 이분의 루트 이네, 그치?
네.
루트 이 약분 곱해주니까 에이비는 팔이 나와버리네요. 어렵지 않죠? 똑같아. 여기 지금 이거 구해 세타 값을 구했어. 코사인 세타가 아니라.
예.
그러면 아까 코사인 세타는 에이비분의 A 다시 B 다시 A 다시분의 아, A 다시 B 다시 이해 되는데 넣어주니까 이분의 루트 삼.
네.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루트 삼이다. 세타는 얼마다? 삼십 도. 호도법으로 나타내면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된다 했어. 이해가 되니?
네.
음, 그치?
예.
넓이가 나왔어요. 똑같아. 코사인, 코사인 세타는 원래 넓이에다가 나중 정사영. 그치?
네. 네.
코사인 세타. 코사인 삼십 도 아까 여기서 했네. 코사인 삼십 도는 얼마라고? 이분의 루트 삼은 S 몰라요. S 다시 이십사래. 그러면 여기 곱해주면 S는 이거 나누기로 가니까 이십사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 이렇게 되겠네. 그치?
네.
사십팔 루트 삼분의 사십팔 루트 삼 곱하니까 삼분의 사십팔 루트 삼. 그래서 십육, 십육이니? 십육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 그치? 여기 써주니까 코사인 세타는 S분의 십이분의 S 다시 육, 이분의 일이네. 세타가 얼마일 때? 육십 도일 때네. 그래서 육십 도 삼분의 파이 이렇게 정답이 나와요. 특수각은 다 외워놓고 있겠지. 어, 됐어?
네.
음.